전국에 계신 만 구천칠십팔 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마른 수건
한달맨 이정덕입니다.
조수 이정덕입니다. 네, 어제 거는 제가 카메라만 들고 있었죠?
네.
그래서 정덕씨 이제 카메라 들어주세요.
네.
아 뭐야,
촬영 중에 좀
핸드폰 좀 꺼놓으세요.
매너모드가 괜히 탄생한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근데 저게 매너모드인데요?
그렇죠. 매너모드가 진동 모드였지.
<laughs> 네, 하여튼 그래서 오늘 할 걸 뭐냐, 오늘 할 컨텐츠의 이름을 제가 붙여봤어요.
네.
읽어주는 사용설명서.
어, 좋다.
네, 보이스 사용설명서.
그 윌리의 서재 이런 것처럼요?
그죠? 오늘은 수-, 수건의 서재.
음. 아, 그쵸.
이상한데? <laughs> 이런 분들에게 이 영상을 추천합니다. 워치를 처음 사셨다, 그래가지고 워치 처음 튜토리얼을 했는데 어 이거 시, 뭐냐 하는 사람들, 그분들에게 이 <laughs> 영상을 바칩니다.
음.
사실 이 컨텐츠를 좀 이렇게 팁들을 모아서 어플 추천이나 그런 것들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워치 쓰리 리뷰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그 뭐야, 스토어에 끝까지 내려가 봤다.
아, 갤럭시 스토어.
네, 와 지금은 내려가 볼 필요도 없습니다.
맞아요. 지금 그냥 <laughs>
끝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 어플 관련한 거는 구글이랑 삼성에게 맡기도록 하고 좀 더 시간을 주자고요.
음흠. 네.
어플 추천이나 그런 것은 조금 뒤로 미루도록 하고, 오늘 해볼 거는 어, 워치를 처음 다뤄보시는 분들, 어려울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본적인 조작법 설명이랑, 그리고 제가 조금이나마 쓰면서, 그리고 워치 쓰리 짬밥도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와중에도 찾아낸 약간의 팁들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기본 조작법도 여러분 쓰실 줄 알지만 한달맨 구독자 여러분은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아요.
맞아요.
네.
내가 안다고 의지되다가 틀리는 거거든. 그렇게 만점 못 맞는 거거든.
네. 그런가요? <laughs> 왜 웃죠?
아, 제가 그랬습니다.
<laughs> 과거가 생각났나요?
<laughs> 네.
네, 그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치 보여주세요. 짜란. 놓치지 마세요. 버튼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먼저 워치, 워치 혹은 또 내놔. 워치 포 혹은 워치 포 클래식에는 이렇게 베젤, 워치 포 클래식의 경우는 베젤이 있고 워치 포의 경우 가상 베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버튼 두 개, 이제 필요 없고 버튼이 두 개 있어요. 짠, 버튼 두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위에 버튼, 위에 버튼이 홈 버튼입니다. 핸드폰으로 치면. 그리고 밑에 버튼, 밑에 버튼이 이전으로 돌아가는 이전 버튼, 이전 화면 버튼, 뒤로 가기 좋네.
뒤로 가기. 네.
밑에 버튼이 뒤로 가기 버튼입니다. 짠, 끝났어요. 네, 이게 워치 쓰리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반대여서 이게 헷갈리실 수 있는데, 어, 이게 알고 계세요. 워치 포에서는 이렇게 반대로 바뀌었다. 네, 네, 이렇게 버튼 설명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모션, 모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션에는 크게 네 가지, 네 가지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위 땡기기, 왼쪽 땡기기, 그리고 오른쪽 땡기기, 그리고 아래 땡기기, 이렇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 건데, 먼저 위에 땡기기, 위땡은 빠른 설정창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빠른 설정창, 뭐 에이오디나 에이오디 킬 거고요. 뭐 끄고 켜기, 수면 모드, 뭐 플래시. 네, 하여튼 이렇게 플래시와 같은 다양한 설정들을 할 수 있습니다. 간편 설정이고요. 왼쪽 땡기기, 왼쪽 땡기기는 당연히 왼쪽으로 가는 거, 그리고 오른쪽 땡기기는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는 거, 그리고 아래 땡기기는 당연히 아래에서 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차이가 있는데, 이게 제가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어릴 때 이렇게 직육면체 같은 거 이렇게 접을 때 전개도로 이렇게 펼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갤럭시 워치가 생겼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가운데에 시계가 있고, 가운데에 시계가 있고, 위로 가면은 이렇게 설정창이 나오는 거죠.
네.
그리고 아래로 가면은 어플 서랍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시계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가면은 알림이 나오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아, 타일.
타일?
타일이라고 요즘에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죠?
네.
타일들이 나온다. 물론 여기서 타일에서 이렇게 아래로 가도 어플 서랍은 안 나오고, 근데 위에서 당기면 이렇게 빠른 설정은 나온다는 거, 이 차이가 있긴 한데, 그냥 간단하게 시계를 축으로 위에는 설정, 그리고 옆에는 알림, 그리고 오른쪽은 타일, 그리고 밑에는 어플 서랍이 있다.
그러네요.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어, 갤럭시 폰을 기존에 사용하셨던 분들은 조금 편할 <laughs> 네, 갤럭시 폰을 이미 기존에 사용하고 <laughs> 제가 저렇게 생겼나요?
<laughs> 여기다 설명해. 여기다 설명해.
<laughs> 갤럭시 폰을 기존에 사용하고 계셨던 분들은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갤럭시 폰과 그 배치가 같습니다. 네, 추가로 설명드릴 모션이 있는데, 추가로 설명드릴 모션은 어, 만약에 이렇게 어플, 그러니까 어플 서랍에서 뭐 메시지 같은 걸 이렇게 들어갔어요. 메시지 없음. 가슴이 아프죠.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왼쪽을 당긴다? 그러면은 이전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살짝 아이폰 감성이죠. 이게 삼성에서도 갤럭시 폰에서도 설정을 하면은 쓸 수가 있어요. 왼쪽 당긴 거를 이전 버튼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것처럼 워치에서도 똑같이 사용할 수는 있다.
네.
근데 이 밑에 버튼이 몰라, 난 좀 더 편하더라. 그러,
삼성 유저는 역시 뒤로 가기 버튼이죠.
당연하죠. 삼성 유저는 그렇게 아이폰, 네, 죄송합니다.
네.
정덕씨 알림 하나만 만들어 줄래요?
아, 네. 내가 만들어 볼게.
알림을 하나 만들어 볼게.
하나, 둘, 셋, 얍.
둘, 셋, 야. 네. 짜란. 어, 정덕이 형 이렇게 생겼어요. 음, 나오면 이렇게 알림이 생겼죠? 이 알림을 물론 옆으로 가서 지우기로 지울 수 있지만 위로 보내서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알림만 이렇게 위로 보내서 지울 수 있다는 점.
음, 잠시만요. 네. 네. 아, 근데 이게 제가 쓰면서 느꼈던 건데, 알림 두세 개 카톡 와 있을 때 나는 그 다음 카톡?
네. 네. 네.
그 하나만 보이잖아요. 밑에 카톡 보려고 이건가 하면서 이거 올렸는데 <laughs> 알림 다 사라져가지고 <laughs> 예, 이거 보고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laughs> 알림을 지워버렸어?
그게.
모션을 알고 계시면은 정덕 씨와 같은 그치, 불상사를 미리 예방할 수 있다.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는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다음은 이제 원래 예전에 워치 쓰리 했을 때는 심화편이었는데 심화가 없어요.
네.
왜 없지?
쉬워졌나요?
어플이 없어졌어요.
아, <laughs> 할 게 없어졌다?
<laughs> 그래도, 그래도 그 중에서 제가 나름대로 찾아낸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페이스 변경이에요. 페이스 변경 모션은 짠, 이제 시계 화면에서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페이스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바꿀 수가 있다.
네.
다음으로는 어제 정덕 씨가 설명은 해주셨지만 스크린샷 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버튼 두 개가 있잖아요. 버튼 두 개를 한꺼번에 클릭을 하면 짜란, 스크린샷이 됐어요. 신기하죠? 네, 또 빠르게 넘어가면은 어, 이거는 제 개인적인 추천사항이에요.
네.
추천사항인데 이게 만약에 에이오디를 켜놓지 않으면은 이게 가끔 제가 이렇게 차고 손목 올려 키기 설정을 해놔도 안 켜질 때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진동이 울려서 카톡을 보고 싶은데 손목 올려 켰는데 여전히 검해.
이거 감도 좀 애매할 때가 있어요.
네, 검은데 내려는데 <laughs> 켜지지도 않아.
네.
그래가지고 에이오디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설정입니다. 일단 이 아까 말씀드린 거 살짝 반복해볼까요? 시계 화면에서 밑은 뭐라고 했죠?
어플 서랍.
네, 어플 서랍으로 가면은 가서 설정에 들어갑니다. 디스플레이, 설정의 디스플레이에 있습니다. 여기서 터치로 켜기를 켜주시면은 이제 만약에 손목 올려 켜기로 알림이 왔는데 안 켜졌어. 안 켜진 경우에도 터치로 켜서 볼 수가 있다.
음.
이게 제가 에이오디를 초반에 안 썼었는데 그때 되게 불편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터치로 켜기를 켰는데 되게 좋더라.
자, 궁금한 게 있는데 워치 포 클래식은 베젤로 켜기가 있단 말이에요, 옵션이.
네. 아!
근데 얘는 없잖아요.
네.
어, 가상 베젤로 켜고 이런 건 안 되나요?
아, 가상 베젤로 켜기요?
네. 그건 안 되나요?
<laughs> 근데 안 되던. 아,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꾹 눌러도 안 되나요? 야.
네, 이렇게 클래식과의 차이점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거는, 이거는 제가 워치 쓰리 때도 좀 추천드렸던 건데 카메라 컨트롤러입니다. 카메라 컨트롤러의 경우 이 내장 어플로 들어와 있는데 카메라 모양을 클릭을 하시면은 짜란, 어, 잠깐만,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짠, 이렇게 바로 핸드폰 <laughs> 바로 이렇게 핸드폰 핸드폰 카메라가 켜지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안녕. <laughs>
근데 물론 단점이 있어요. 여기서 어? 셀카로는 어떻게 바꿔요? 동영상으로는 어떻게 바꿔요? 카메라 컨트롤러 어플이 싸제로 나오면, 다르게 나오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핸드폰에서 이렇게 설정을 바꿔야 됩니다.
아, 워치에서 하는 건 없고요.
네, 워치에서 바꾸는 건 없고 핸드폰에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바꾸거나 하면은 동영상도 찍을 수 있고, 사진, 뭐 인물 사진, 이런 핸드폰에 어?
아, 네.
써있네요. 인물 동영상 모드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간혹 지원되지 않는 모드들도 있는데 핸드폰에서 설정을 바꾸고 워치로 컨트롤만 할 수 있는.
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유용한 기능이에요. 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전화 받기, 이런 제스처 전화 받기입니다.
네.
이 전화 받기를 사용을 하시면은 뭐 <laughs> 이게 네, 이, 네, 이 모션을 사용하시면은 이제 전화가 오면은 여보세요?
이게 약간 이게 냥냥같이 이게, 이게. 네. 제가 이거 해봤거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두 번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아마. 네.
이렇게 해서 전화를 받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워치 쓰리였을 때는 주먹을 폈다가 쥐기였거든요.
네. 네.
저는 이때 모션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제 생각에는 이게 잘 인식을 안 해서 좀 더 인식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걸로 바꾼 것 같은데 조금 마음에 들진 않지만 하여튼 그런 기능이 유용한 기능에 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사라졌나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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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두 번째 유용한 기능, 버튼 직접, 발음이 안 되냐? 버튼 <laughs> 직접 설정입니다.
어. 네.
이것도 제가 워치 쓰리 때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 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길게 누르기 버튼의 경우 빅스비 호출과 전원 끄기 메뉴 두 가지가 있고요. 뒤로 가기 버튼 짧게 누르기의 경우 이전 화면으로 이동, 그리고 최근 사용에 아, 최, <laughs> 최근에 사용한 앱 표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 두 가지 탭은 조금 활용도가 떨어질 것 같아요. 고를 수 있는 게 한정적이어서.
네.
그런데 홈 버튼 두 번 누르기의 경우 내가 가진 모든 앱들을 다 사용할 수 있다.
네. 이게 진짜 꿀팁이죠.
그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음성 녹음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스톱워치를, 스톱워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스톱워치를 사용하는 이유가 제가 요즘에 좀 시간을 재고 그래야 되는 게 많은데 그 경우에 그냥 워치에서 바로 홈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네. 그,
짠! 이렇게 바로 스톱워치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게 뭐 녹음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저처럼 스톱워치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다른 뭐 카메라 컨트롤러나 그런 것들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이 두 번 누르기 기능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릴 건 홈 버튼 길게 누르기.
잠시만요.
네, 홈 버튼 길게 누르기에 빅스비 호출이랑 전원 끄기 메뉴가 있었어요.
네.
이 설정은 웬만하면은 빅스비 호출로 해놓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이 두 개 버튼을 한꺼번에 한 번에 누르면 아까 스크린샷이었죠? 근데 이거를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전원 끄기 메뉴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굳이 이 홈 버튼 꾹 누르기를 전원 끄기로 소비하지 말고 빅스비에게 양보해라. 그리고 빅스비가 생각보다 활용도가 좋거든요.
음.
빅스비, 워치로 빅스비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홈 버튼 꾹 누르기를 빅스비 호출로 <laughs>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빅스비, 이정덕 바보. 네, 그래서 정리하자면 홈 버튼 두 번 누르기는 원하시는 어플, 원하시는 어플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홈 버튼 길게 누르기는 빅스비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아! 혹시 지금 여러분이 독서실에 계신다거나 아니면은 직장 상사가 무서운 사무실에 계신다거나 아니면은 누군가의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이거나 하신 분들은 주의 깊게 들으시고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네, 절대 따라하지 마, 밑에 달아주세요.
그런 조용한 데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한 기능에 보시면 워터락이라고 있어요.
네.
이 워터락 같은 경우는 물이 튀는 환경, 그러니까 이 워치가 아이피 육십팔 등급이죠. 이 물이 튀는 환경에서 원하지 않는 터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거를 방지하는 기능인데 어, 보시면은 워터락을 실행을 합니다. 실행하면 이게 워터락이 지금 실행이 된 거예요.
네.
이렇게 막 해도 터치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워터락을 끄는 방법이 뭐냐? 홈 버튼을 꾹 누르는 거예요. 홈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은 정말 따라하지 마세요. 네, 갑자기 이렇게 당황스러운, 뭐라 해야 돼 이거, 이렇게 워터락을 끄게 되면은 당황스러운 경보음이 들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 경보음은 무음을 해도 들리고 방해금지 모드를 해도 다 계속 들립니다. 근데 그럼 어, 이걸 어떻게 꺼요? 항상 이 경보음을 들어야 되나요? 한달맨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완벽한 무음 만드는 법 꿀팁 갑니다. 네, 설정에 접근성에 청각 보조 탭에 들어가시면 모든 소리 끄기, 네, 모든 소리 끄기 탭이 있습니다. 이 모든 소리 끄기 탭을 활성화 시켜 주시면 이제 워터락을 꺼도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네, 제가 주의하라고 했던 분들 따라하지 않으셨죠? 제 탓하기 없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이거는 조금 개인차가 있을 수 있는데 갤럭시 워치가 진동이 좀 약하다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건 이 소리 및 진동, 설정의 소리 및 진동 탭에, 탭에 들어가면 진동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진동 길이와 진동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이 진동 길이를 길게로 하고 진동 세기를 세게로 하면은 그래도 진동을 느끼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원래 이게 딱 끝나고 이제 네, 이제 추천 어플입니다, 이런 것처럼 예전에 했던 그 피피티 컨트롤러처럼 그런 꿀팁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소개할 어플이 없습니다.
네.
한달맨 구독하고 기다리시다 보면은 아마 영상이 올라가 있지 않을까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노력하는 게 맞나요? 네, 하여튼 오늘 이렇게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듣는 사용설명서, 말하는 사용설명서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 갤럭시 워치 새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한달맨 마른 수건이었고요.
한달맨 이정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끝.
끝.